자, 과연 뭐가 들었을지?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원래 이 녀석의 정식 명칭은 바로 일단은 요 두 마리만 회를 떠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어제 제주도의 모 수산에서 특별한 생선이 들어왔다고 해서요, 제가 얼른 택배로 붙여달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제 앞에 도착했는데 지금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들었을지 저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제발 좀 신선하게 왔으면 좋겠는데 횟감이 왔으면 좋겠어. 이 귀한 생선을 회로 먹어야지 조림으로 먹기에는 좀. 자, 뭐가 왔는데
이거 뭐야?
매실?
매실?
매실을 왜 넣었지? 상하지 말라는 <laughs> 효과인가? 근데 이거는 뭐야? 비트즙? 그냥 서비스인가? 약간 연관성이. 이게 지금 여기도 있고 3kg라 그러는데 한 마리가 3kg면 좋은데 한 마리가 3kg면 좋은데 한 마리가 3kg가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여러 마리가 들어있어요. 작은 거 여러 마리보다는 큰 거 한 마리가 좋은데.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서비스인가 봐, 이것도.
야, 이거 갈치는 서비스죠? 예, 근데 약간 풀치 사이즈네. <laughs> 예, 저는 갈치 시킨 적이 없는데 어쨌든 제주도 은갈치가 왔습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자, 여기 놔두고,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과연 이 생선의 정체는, 자, <laughs> 혹시 뭔지 아십니까? 예, 이게 바로 다금바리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다금바리하고는 좀 모양이 다르죠? 이 녀석이요, 농어와 닮았다고 해서 볼농어라고 부르는데 원래 이 녀석의 정식 명칭은 바로 다금바리입니다.
진짜 똑같이 생겼네.
우리가 알고 있는 다금바리는 제주 다금바리죠. 표준명은 자바리. 하지만 요 도감상에서 표준명 다금바리가 따로 있다는 사실, 바로 요 녀석이 되겠습니다. 예, <laughs> 바로 요 녀석 똑같죠?
예, 설명을 덧붙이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제주 다금바리는요, 표준명이 자바리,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요 녀석은 표준명 다금바리. 둘 다 1m에서 1m 10cm까지 자랍니다. 둘 다 농어목 바리과고요. 자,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자바리가 뭐 가짜 다금바리는 아니에요. 예, 사실 자바리가 다금바리냐, 요 녀석이 다금바리냐, 누가 진짜 다금바리냐 하는 이 논란은 수년 전부터 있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한번 시간 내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오늘은 요 표준명 다금바리, 사실 이 다금바리가 길이가 30cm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좀 어린 개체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제주 다금바리는요, 수심 한 50m 그 이하 얕은 바다의 암반에 웅크리고 살잖아요. 요 녀석도 마찬가지인데 차이가 있다면은 이 녀석은 심해어종입니다. 그러니까 수심 100m 이상, 200m 정도 되는 깊은 곳의 암반에 웅크리고 사는 것은 똑같아요. 다만 요 정도 되는 새끼들은 조금 떠서 다닙니다. 그러니까 뭐 대한해협, 그 옆에 뭐 육광구, 이어도 해상의 그 남쪽으로 펼쳐지고 있는 동중국해, 이쪽 이제 깊은 바다는 이 일부 바닥이 뻘이 아니라 돌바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에 요 녀석들이 서식을 합니다. 주로 이제 황돔, 그러니까 이제 뱅꼬돔이라고 알려진 이 황돔잡이 그물에 가끔 포획이 되는데, 주로 잡히는 시기는 1월부터 5월 사이, 그러니까 지금이죠. 지금 그냥 어쩌다가 간헐적으로 이렇게 치어들이 섞여서 잡힌다고 해요. 그럴 때마다 이제 요 녀석을 아는 분들은 미리 선주문해서 가져가시곤 하는데, 제가 또 몇 년 전에 요 녀석을 또 회로 떠먹어 봤는데 크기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살집이 단단하고 맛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제주도에 있는 수산 관계자분한테 이걸 잡히면 보내달라고 했는데 전화가 마침 왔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이게 언제 잡힌 건지 모른답니다. 그날 바로 새벽에 온 건 맞는데 그 배가 하루 조업이 아니라 2, 3일 정도 나가서 조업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언제 잡혔는지는 알 수가 없고, 이게 뭐 하루 이틀 이상 잡혔다면은 아마 횟감으로 이용하기가 힘들겠죠. 게다가 택배로 오는데도 또 하루가 또 소요됐으니까 지금 제가 이게 횟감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피하고 내장은 제거가 되지 않은 상태고요, 당연히. 자, 이 다금바리는 요 아가미 뚜껑에 삼지창이라고 있어요. 요 보세요. 하나, 둘, 셋. 작은 까지 네 개까지, 네 개가 있는데 크게 세 개. 여기가 굉장히 뾰족합니다. 그리고 아가미 들춰봤을 때 이게 지금 횟감이 되는지 보면은 아가미가 생각보다 선홍색이네?
이거는 약간 이틀까지 정도는 요 정도 색깔이 유지되거든요. 이틀. 예. 그리고 지금 눈이 이제 동공이 투명한데 이제 약간 뿌옇게 변하고 있죠. 예, 이제 이게 조금씩 이제 선도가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싱싱하다는 증거. 살이 이렇게 눌러보니까 조금 물컹합니다. 예, 사후경 지금 풀어진 상태고 초밥 정도는 된다는 것. 그래서 제가
기생충은?
사실 이런 어종은 기생충이 별로 없어요. 거의 없고, 특히나 이런 어린 개체는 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도 만에 하나 생물이기 때문에 몰라요. 단 0.01%라도 나한테 걸리면은 100%가 되기 때문에 내장을 따면서 또 회를 치면서 이거 한번 유심히 살펴볼게요. 요 녀석이 좀 크네. 일단은 요 두 마리만 회를 떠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린 놈인데도 이렇게 억세. 와, 여기 칼이 안 들어가네. 이 껍질이 엄청나게 질겨요. 와, 진짜 질겨. 보면은 큰 거는 얼마나 질기겠어. 항문 쪽에 충이 없으면은 없다고 봐야죠. 나는 이 칼이 안 드는 게 아니라 이게 엄청나게 질겨. 예, 여기 내장이 녹았어. 별로 안 좋아. 여기 지금 일단 충은 안 보입니다.
난 안 먹어, 이거.
자, 이렇게 생겼고요. 얘만 한번 맛볼게요. 나머지는 뜰 필요도 없고 튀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선도가 회를 뜰 선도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응? 먹으면 안 돼? 난 모르고 뭐 비린내는 안 나는데 썩 지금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드네.
고소한 맛은?
고소한 맛은 좀 있어요. 기름진 맛, 고소한 맛이 조금 남아 있어요. 크기에 비해서 너무 많이 가숙성이 됐고 물렁물렁하고, 그리고 또 선도가 이렇게 회로 먹을 만한 선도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하나만 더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하루밖에 안 돼서도 굉장히 단단할 텐데 먹을 수는 있는데 먹어서 탈이 나진 않는데 회로 먹을 선도는 아니다. 이것을 먹음으로 해서 어떤 특별한 맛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다금바리 회 시식은 여기서 그만. 다금바리 치어지, 치어 정확히 말하면. 예, 나머지는 이런 것들은요, 튀겨 먹을게요. 좀 신선한 상태였으면은 좀 회로도 파티 좀 하고, 예, 제가 수년 전에 이 표준명 다금바리를 공수받아서 회로 먹었던 아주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그걸 좀 기대했는데, 그래서 뭐 그런,
영양제 드세요. 시간이에요.
그래서 회로 먹을 수 있었으면 참 좋았는데, 아쉽지만, 예, 요 표준명 다금바리 시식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는 이 선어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좀 해보고, 또 이 다금바리를 이용한 또 맛있는 맛깔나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